더 가야 되는데.
어, 네, 존나 자리 불리하네.
불리하게 그 위치만 딱 잘 잡고 있으면 된다. 그 앞에 돌멩이 조심해라, 돌멩이. 됐네, 자리. 꿀인데.
어, 왼쪽에 있다.
저, 저그들끼리 싸우다 죽겠는데. 봐봐, 뒤로 돌아, 뒤로, 반대로.
여기, 여기 있다.
돌멩이 있다니까.
오케이, 확인.
그 근처 돌멩이 하나 더 있지, 이 사람. 어, 오른쪽. 샷. 앞에. 킬. 그 앞에 돌멩이.
어디?
그거 돌멩이, 그 돌멩이. 언덕, 언덕 가라, 언덕. 피 빨아야 돼.
여기, 내 그거야. 잠시만.
거기 두 명 정도 있다, 알아봐. 바로 앞이다.
와, 씨!
아, 프라이팬.
와, 프라이팬!
그 앞에 두 명 정도 있다, 두 명 정도. 오른쪽이다.
오케이, 킬.
나왔다, 나왔다. 오른쪽에 한 마리. 다니 돌멩이 오른쪽.
와, 프라이팬 진짜 한 사십 발은 막은 것 같은데.
야, 옆에, 옆에. 아, 엄마, 죽은 놈이다, 죽은 놈이다.
알고 있다.
일 대일이다, 일 대일이다. 앞에, 수류, 수류탄.
내가 더 유리하지, 이 새끼야.
언덕 있다. 끝났네, 이겼네. 야, 오른쪽. 몇 개야, 도대체, 씨. 끝난 것 같은데, 이 판. 역시.
그, 와, 본버맨이었다, 본버맨.